그거는 얘가 한 30, 그러니까 돌 지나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식모를 뒀어요. 집 식구하고 같이 사업을 좀 젊어서 좀 벌으려고. 그래서 애를 이제 맡겼는데 돌 지나고서 애를 창틀에다 올려놓은 거예요. 창틀에다. 쫓아다니니까. 그래서 화장실에 갔다가 오니까 창틀에 있던 애가 뭘 알아요. 그냥 언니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지면서 그 전축 바닥 이 틀 모서리에 이렇게 찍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화가 와서 집에 가보니까 이쪽 팔 제대로 못 쓰고 애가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동네 한약방에 가서 임시 처리한다고 했더니 가봤더니 한약방에서는 도저히 안 되니까 큰 병원에 가라고 그래서 국립의료원에 갔죠. 그래서 국립의료원에 가서 이제 너무 어리니까 다른 방법이 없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장애로밖에 살 수가 없다. 지금 해도. 그러니까 이을 수도 없고 그 혈관 그 터진 데를 지져서 봉쇄, 그냥 지져서 봉쇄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라도 <laughs> 애를 살려달라. 그러니까 이제 장애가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생명만, 그냥 목숨만 살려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그 이제 수술하고 마지막 게 고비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15일 지났는데 얘가 깨어나지 않으면 이제 영혼이 이제 안 된다. 그러니까 그 의사가 이제 그 아버지가 이렇게 지키면 이렇게 살아나는 확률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늘 밤만 아버지가 애들한테 기도를 좀 해라. 이제 그래서 그날 집 식구를 보내고 이제 밤을 샜죠. 이제 그 마취가 깨라고 이제 꼬집으라고 그래서 했는데 몇 분 동안 숨도 안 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안 되는가 아닌가 싶어서 예, 매달리고 이제 이걸 살려달라고 해서 깨어난 거죠. 그리고 6개월 병원에서 있다가 퇴원했는데도 제대로 앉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수술 부위가 이제 벌렁벌렁 해가지고 이렇게 숨 쉬면 여기가 이렇게 벌렁벌렁 해서 뒤는 이제 그 물 순환 펌프를 달았어요. 뇌 뒤쪽으로. 그래서 이제 그거를 19살 때까지 빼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제 생활하면서 이게 벌렁벌렁 하니까, 그리고 이제 보기도 안 좋고 그래서 이제 서울대병원에 의뢰를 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벌렁벌렁하고 수술한 자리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해가지고 이제 여기를 인조뼈를 이렇게 막았죠. 이렇게 막았는데 그 의사가 이제 펌프를 이렇게 순환이 돼야 뇌가 살아나는데 펌프를 제거시켰어요. 그래서 제거시키고 나서 수술 끝난 다음에 애가 눈이 한쪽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예, 그렇게 굉장히 힘들어했고, 그러니까 이제 돌 지나고서부터 지금 38살 됐는데 지금까지 계속 그냥 장애로 살아온 거죠. 다리는 이제 이게 경직이 돼가지고 이게 발목이 꺾이질 않고, 그 다음에 손은 이제 이렇게 오므라들고 꺾이고, 그래서 이제 그 약간 걸음걸이도 이제 자연스럽지 않고 이제 하고, 자꾸 이쪽 다리 힘이 없어가지고 이게 많이 넘어지고, 예, 다치고, 그리고 본인도 그러니까 힘드니까 방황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이제 그 대화를 많이 하면서 정말 불편한 게 뭐냐, 어떻게 한번 해결을 한번 해보자. 이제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제 손을 못 쓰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를 볼 때 좋지 않은 표정으로 보니까 그게 너무 이제 힘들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병원에 오기 전에 이제 난 인터넷을 잘 이런 거 모르니까 얘 동생한테 어디 그 큰 병원에 있으면, 그러니까 손은 못 써도 괜찮으니까 손만 이렇게 피고 있게, 남 볼 때 이렇게 피고만 있어도 좀 낫지 않겠나 해서 한번 알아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이 그런 병원이 그 새로운 뭐 시술로 해서 이쪽 신경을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그 이쪽 쓰는 사람이 많이 회복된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버지 한번 가보세요. 그래서 병원에 방문했어요. 근데 물어보니까 원장 선생님도 좀 가능성이 있다. 그런 수술은 여기에선 많이 안 하는데 그 호주인가 어디서는 많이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는 이제 약간 확신이 좀 섰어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신호가 안 가는데 거기를 정상적인 신호를 넣어주면, 우리가 전기 등이 이렇게 불이 약한 거 이렇게 올려주면은 불이 켜지듯이, 난 단순하게 아, 난 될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서 이제 수술 선택해 가지고 이제 수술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변화는 많아요. 지금 좋아진 것도 많고.
제가 수술 받기 전에는 팔이 이게 안으로 굽어가지고 생활하기가 불편했었는데 여기 병원에 와서 수술을 받고 나서는 이제 팔도 펴지고 경직도 약간 없어지고 그래서 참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수술하게 된 계기는 이제 처음에는 막 전신마취라서 막 두렵기도 했었는데 이제 펴진다는 믿음으로 갖고 이제 펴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해서 이제 다리도 많이 올라가고 다리도 이렇게 약간 요만큼밖에 안 올라가는데 완전히 펴지고요. 이제 전반적으로 다 좋아진 것 같아요.
이게 완전히 안으로 손이 안으로 굽었다가 완전히 펴지질 않은 상태에서 펴려고 하니까 약간 강직도 있었긴 했지만 여기서 많이 운동도 이제 병 따기도 열심히 하고 이제 손도 문, 그러니까 병실 문도 열 수 있고 이제 그 아이토이라고 이렇게 손으로 움직이는 것도 할 수 있고요. 대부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기존에는 다 불가능하셨던
네, 하나도 못했어요.
거네요.
다리는 아예 까치발을 들고 걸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다리를 이렇게 90도 각도로 올릴 수 있고요.
오른쪽 올려봐요. 오른쪽.
90도 각도 이렇게 올릴 수 있고 또 발바닥이 땅에 닿아서 이게 완전 정상인처럼 걸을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지금은 이제 손끝에 이제 그 감각이 잘 없었거든요. 이제 많이 이렇게 꼬부라졌던 게 그래도 많이 펴지고 오므라졌던 게 많이 펴졌어요. 100%는 아니래도 조금 펴졌고, 이제 물어보니까 손끝에 이제 그 신경이 찌릿찌릿하게 신경이 이제 간대요. 그리고 발끝에도 신경이 가고 힘이 들어가고. 그래서 일주일도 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뭐 확 그렇게 좋아지라 생각 안 하고, 원래 원장님은 이제 한 2년, 늦으면 3년 정도에 차차차차 좋아진다고 하셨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엄청 빠르게 그 회복이 되는 것 같아서 저도 좋고, 이제 신경이 가니까 이제 그동안에 이제 경직되고 오므라졌던 근육들이 좀 그럴 수 있어서 근육은 뭉친 거를 좀 물리치료를 해서 풀어주고 해서 조금 더 빨리 회복이 될 수 있도록 할 생각입니다.
선생님 뭐 무엇보다 본인이 가장 기쁠 텐데 아버님께서 진짜 많이 기쁘실 것 같아요.
네.
따님이 이렇게 나아지고 계시는 모습이. 뭐 따님한테 한마디 <laughs> 해주시면 좋겠는데.
저는 뭐 그래요. <clears throat> 그동안에 자기가 이제 하고 싶었던 건 이제 손 때문에 못했고, 또 그 불편함으로 인해 가지고 오케이. 많은 서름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 진짜 좋아져서 그동안에 <clears throat> 못했던 거를 자연스럽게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었으면 그게 제 바람이고, 또 내가 꼭 얘기 안 해도 본인이 좋아진 거에 대해서 원장님한테도 고맙게 생각하고, 저희 그동안에 저희가 잘못 생각했던 장애로 인해서 잘못 생각했던 것이 수술로 인해서 조금 좋아지는 그런 거를 보임으로 인해서 굉장히 그동안에 움츠렸던 감정이 얘기 안 해도 본인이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특별히 바랄 건 없어요. 예, 완벽하게 되면 좋지만 그건 욕심이고, 그래도 60% 70%라도 몇 년 걸려서라도 쓸 수만 있다면 그거는 뭐 더 바랄 게 없죠. 근데 의외로 다리 같은 경우에는 경직도 많이 풀리고, 걷는데도 까치발이었는데 뒤꿈치도 탁탁 닿고 힘도 들어가고 다리도 올리고 그러니까 다리 같은 경우에 엄청 회복이 빨라요. 이렇게까지 빠를까 나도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회복이 빠르게 되니까 저도 좋고, 그리고 이게 얘가 이제 한쪽을 장애로 인해서 이쪽 시력이 거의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쪽에 병원에도 여러 번 가서 지금도 약도 타서 바르기도 넣기도 하고 하는데, 사시 쪽도 약간 있었는데 그것도 약간의 조금 좋아지는 것 같고, 일단 그 전보다 테레비 그를 볼 때 또렷하게 잘 보인다고 되게 좋아해요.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따님께서 아버지, 일단 따님께서 손이 이제 좀 나아지시면은 하고 싶은 것들, 앞으로 뭘 좀 해보고 싶다 말씀이랑 아버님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손이 만약에 펴져서 일을 하게 된다면 제가 바리스타 자격증 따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하고 싶고 또 컴퓨터 자격증도 따놓은 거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자동차 운전면허증도 따고 싶고 <laughs> 그런데 이제 차츰차츰 더 나아가서 연습 많이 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서 이제 완전하게 극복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그리고 아버지한테는 너무나 감사하죠. <laughs> 제가 손 못 쓴다는 걸 이렇게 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감사할 분이 한 명 더 있는데요. 여기를 오게 된 계기가 저희 남동생 때문에 오게 되었어요. 여기 남동생이 소개해준 병원인데 직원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원장님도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서 여기 병원에 있는 동안 저도 열심히 치료받고 저같이 아픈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한테 따로 한 말씀. <laughs>
아버지 그동안 말 못했던 거 있었는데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도 <laughs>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 기회를 통해서 아버지 무지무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낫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고마워.
히히.